6월달도 이렇게 후반전으로 가네요. 사티씨. 원래 6월달에 하는 거에 이제 콩 심고 가지치기 하고 뭐 요런 거였는데, 일단은 거의 뭐 한 70%는 한 것 같고 가지치기는 끝이 없네. 겨울 1월달 좀 됐을 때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미루어지니까 이제는 장마철에는 뭘 해야 되느냐. 역시 가지치기 하면서 삽목도 좀 하면서 풀도 뽑아야 되고 <laughs> 일이다 일. 시골에서 산다는 거는 그냥 노동이야, 노동. 아, 또 바람 많이 부네. 태풍까지 부냐? 누구한테도. 아이고, 피곤이 좀 팍 풀려야 되는데. 가자, 사티야. 피었습니다. 바람이 세게 불어도 시원하니까 좋다. 새벽에 일어나서 팥 심고 밥 다 먹고 지금 한 9시 됐나? 사티야, 일로 와. 안 돼, 일로 와야 돼. 오늘 일로 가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. 우리 밭에 한번 가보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일로 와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오늘 안 돼. 밭에 새 오는 거 가봐야 돼. 아이고. 가자.
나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풀, 계란풀, 개망초. 이것만 보면 엄청나게 번식을 한다니까. 이거 우리 논에 오는 걸 한 뿌리도 내가 허용하지 않으려고 갈 때마다 한 수십 개씩 뽑는다. 옛날에 어릴 때는 이 계란풀이 예뻐가지고 막 이랬는데, 아, 이게 진짜 진짜 악명 높은 풀이라. 이게 자기 밭에 이 풀이 생긴다는 거는 망할 징조라는 거. 무조건 제거해야 돼. 비가 좀 떨어지는데, 사태야, 비가 갑자기 떨어진다. 원래는 오후부터 온다고 했는데 비 온다. 비 맞으면서 한번 걸어볼까? 사태야, 비가 오는데 한번 말아보자. 이거는 왜 이래 됐지? 마르지. 시커머지노 왜? 그래도 뭐 자라는 데는 상관이 없나 봐. 놔두는 거 보니까. 아이고. 비가 한 방울씩 오는데도 뭐 지나가는 비인 것 같으니까 맞으면서 걸어갑니다. 사티야, 비 오니까 좋다. 아니도 저까지 가보자. 한 1km 더 가보자. 앞으로 직선으로 오다가 비 쫄딱 맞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좋다. 나는 비가 좋아. 해 뜬다. 비도 왔다가 해도 떴다가 막 난리네. 바람도 불었다가. 가자. 형님은 차가 나오지. 차 온다.
아씨, 모자도 안 쓰고 나왔네. 햇빛이 진짜 강한데. 아, 제발 구름아, 태양을 갈아줘. 덥다, 태양 나오니까. 가자, 타티야. 반도 안 나왔잖아요. 이게.